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더서 칠 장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더서 칠 장 일 절로 십 절 교독하겠습니다. 에스더 칠 장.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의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이 결정난 잔치에 술을 마실 때 이스라엘 종들에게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하고 대답하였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혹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대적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하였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성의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이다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에 있느냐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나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앎이더라.
왕이 고개를 굽혀 잔치자리에 들어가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의상에 엎드려지더니 왕이 이르되 저가 그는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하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아멘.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살아 계셔서 언약 안에 있는 발걸음을 하나님은 완벽하게 간섭하시는 손길이 분명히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분명히 섭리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 간섭하고 계세요. 그것도 다스리시고 보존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계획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걸 섭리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 섭리 속에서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어요. 에스더에서 보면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언약 안에 있는 언약 백성, 유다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간섭하심은 지금 선하게 지금 보, 보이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왕의 마음도 컨트롤하시고 에스더의 마음도 컨트롤하시고 또 모르드개의 마음도 하나님이 움직여가면서 하나님이 지금 작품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중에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 험난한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간섭하시는 손길이 있다면, 이것만 확신한다면 어떤 문제를 만나고 사건을 만나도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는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간섭하고 계시는데요. 그것도 선한 계획을 향하여 나를 간섭하시고 우리 가정을 간섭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간섭하시고 하는 일을 간섭하시고 교회를 간섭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은 간섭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언약 안에서 이 비밀을 모르면, 언약, 언약의 가치를 모르면 인간은 죄 가운데 거짓 것에 끌려가지고 망하는 길로 가고 있어요. 언약을 알아야 여기서 벗어나지요. 그렇잖아요. 언약 모르면, 언약 되시는 그리스도 아니면 죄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죄 문제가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사단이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사단이 끌고 가는 거예요. 악한 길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은 망하는 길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선한 계획은 뭐냐? 죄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이 비밀을 깨닫고 돌아오기를 소원하는 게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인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지금도 이루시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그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에요. 어떤 한, 그러니까 하나님도 지금 복음 듣고 복음 받지 않는 영혼들은 그냥 버려둬요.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확인해 보면 이렇게 간다니까요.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십오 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이 시대가 이래요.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조물주들을 만날 수 있는 복음을 지금 모르니까 죄 문제 해결 안 되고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주는 곧 어, 섬기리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하시리로다. 아멘. 그래. 이십팔 절 한 절 더 봐. 이십육 절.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은 여자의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랬어요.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십팔 절에 보니까 또한 그들이 마음이 하나님 두기를 뭐 한다고요? 싫어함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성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그랬어요. 오늘 지금요, 항상 방해하는 방해꾼만 있는 게 아니라 방해꾼에 쓰임받는 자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함께 지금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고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응답받는 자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선하신 일에 지음받은 자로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셨다. 하나님의 작품이다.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은 지금 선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지금 부르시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가지고 나를 부르시고 우리 가정을 부르시고 우리 자녀를 택하시고 교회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일, 선하신 계획을 지금도 이루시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인 줄 확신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이런 선한 계획을 가지고 끌고 가고 있어요. 여기에 쓰임받는 에스더가 얼마나 멋있어요. 여기에 쓰임받고 있는 에스더서의 모르드개가 그 신앙의 어? 절개가 얼마나 멋있어요. 그 믿음의 절개가. 그런데 여기에 반대로 하만이는 결국은 망하는 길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하만이는 유다 민족을 말살시키려고. 원래 하만이가 어떤 족속이냐면 아말렉 족속의 아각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말렉을 뭐라고 그랬어요? 출애굽기에 보면, 출애굽기 십칠 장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 아말렉이 제일 먼저 공격했어요. 그러니까 아말렉과 싸워서 이기게 하셨단 말이에요. 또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면 아말렉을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뭐라고 했냐면 아말렉을 다 진멸해 버리라 그랬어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 오 절, 삼 절 보면. 그런데 사울이 뭐라고 그래요? 살찐 양들은 내비둔다니까요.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남녀와 소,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의 나귀, 나귀를 죽이라고 지금 명령했단 말이에요. 다 죽이라고. 그런데 죽여요? 살찐 소 뭐 이런 것들은 안 죽인단 말이에요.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만 진멸해요. 그때 이것 때문에 아각, 이, 이 아말렉 족속은 사라, 사라 후손이 이어가고 있다니까요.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그랬으면 끝나요. 그런데 그 아말렉 족속의 후손 아각의 사람 하만이가 나온다니까요. 또 그러니까 하나님은 결국은 하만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해 버리려고 하잖아요. 이런 가운데 하나님의 손은 정확하게 에스더에게 모르드개에 역사하셔서 왕에게, 왕 앞에 죽으면 죽으리라고 결단하고 나갔는데 하나님은요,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에스더가 원하는 게 뭐냐? 네 소청을 내가 들어주마. 지금 말씀하잖아요. 내가 시행하겠노라 그러잖아요. 그때 에스더가 뭐라고 그래요? 왕이여 하면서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나는 이 말씀을 확인하면서 어? 네 요구대로 삼 절에 보니까 왕후 에스더가 이제 시행하겠다고 하니까 에스더가 왕에게 말합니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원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분명히 말해요. 그러면서 사 절에 무슨 얘기예요?
사 절에 보니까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그러는 거예요. 지금 유다 민족을 지금 누가 지금 컨트롤하고 있어요? 페르시아 왕이 유다 민족을 지금 보호하고 있어요. 컨트롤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니 죽임과 도륙과 진멸을 당하게 되었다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리다. 지금 왕이 유다 민족들을 지금 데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유다 민족을 죽임과 도륙과 진멸을 당하게 하겠다네. 그러니까 오 절에 아, 오 절에 아수르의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합니다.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하잖아요. 그때 에스더가 육 절에 이야기합니다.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기 시작해요. 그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왕은 화가 나니까 이제 후궁 후원으로 나가서 마음을 지금 다스리기 위해서 지금 화가 나면 사람이 밖으로 나가잖아요. 화가 나니까 지금 후궁으로 나가, 나갔다가 다시 마음을 삭히고 돌아오는데 어떤 꼴을 지금 보고 있어요? 우리가 읽은 부분 보니까 이 하만이가 에스더에게 지금 생명을 구하는 거예요. 아, 왕이 나를 죽이기로 결심했구나. 그러니까 에스더를 붙잡고 막 지금 사정하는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원래 비씨 십이 세기에서 십일 세기 이 아수르 지역에는 왕비 앞에 어떤 자도 나갈 수 없어요. 일곱 걸음 가까이를 갈 수 없게 돼 있어요. 원리, 원칙이. 그런데 에스더 옆에서 지금 막 사정을 하는 거예요. 에스더를 붙잡고. 그러니 왕이 볼 때는 어? 저게 왕비 에스더까지 뭐 하는 줄 착각하게 만들었어요? 강간하는 줄 지금 착각하게 만들었어요. 이때 이때 여기 얼굴을 쌌다고 성경은 분명히 팔 절에 보니까 팔 절에 보니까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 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려 가지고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일이 왕의 입에 입에서 나옴에 무리가 그 말이 나오는 순간에 무리들이 어떻게 해요? 왕이 죽이라고 소리도 안 했어요. 강간까지. 그 순간에 무리들이 왕, 왕을 지금 포위하는 무리들이 하만의 얼굴을 싸버렸습니다. 여러분, 사형 선고 내리면 사형장으로 끌려갈 때 얼굴을 가리고 죽을 때도 얼굴을 가려요. 얼굴을 쌌더라 이 말은 이제 하만이는 죽으라고 하는 사인, 죽이라고 하는 사인이나 마찬가지. 왕비를 강간하여 입, 왕의 입에서 말이 나왔으니 이걸 번복할 자 어디 있어요? 결국은 옆에 있는 어? 하르보니가 뭐라고 그래요? 하만이 집에 장대를 달아놨나이다. 그것도 오십 규빗짜리, 높이가 이십이 미터나 되는 장대를 지금 달아놓고 있단 말이에요. 누구 죽이려고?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그러니까 왕이 명령해서 그 장대 위에 하만이를 달으라. 자기 집에 만들어 놓은 장대 위에 하만이가 달리는 우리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이렇게 전화, 위복을 시키는 하나님이구나. 상황을 전적으로 백팔십 도 바꾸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의 능력뿐인 줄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가 캄캄하다 걱정하지 마세요. 도저히 희망이 안 보인다 염려하지 마세요. 갈 길이 막막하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손의 간섭이 날마다 내게 있기만 한다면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염려할 필요도 없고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의 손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하심 속에서 우리의 발걸음을 떼고 있다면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뿐입니다. 그 믿음으로 이기는 거예요.
언약적 믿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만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의 자리에 세우셨고 믿음 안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영원히 함께할 줄 확신합니다. 그런데 믿음은 있는데 문제, 환경, 사건 속에 믿음은 뭐해야 역사가 일어나느냐? 결단해야 돼요. 지금 요단강이 범람하여 건널 수 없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했어요. 법궤를 메고 제사장들은 요단강 물을, 물을 밟으라 그랬어요. 밟을까 말까 밟을까 말까 절대 역사 안 일어나요. 요단강 물을 밟는 순간에 역사 일어나요. 여리고를 돌아라 그랬으면 돌면 돼요. 돈다고 역사 일어나니? 불신앙하고 있으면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니까요. 믿음에는 뭐가 따라오야 되느냐? 결단이 따라와야 됩니다. 믿음 안에서 믿음으로 여러분 결단하세요. 오늘 여리고가 무너지듯이 요단강이 무너지듯이 하만이가 장대에 달리듯이 달리는 역사가 있게 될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결단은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는 것이다. 믿음의 결단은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완벽한 하나님의 선한 계획, 상황을 백팔십 도 바꿔가시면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작품으로 허락하시는 것을 보기만 해도 아, 정말 우리가 이 언약 안에 있기만 하면 에스더의 승리가 아니에요. 에스더의 믿음의 결과입니다. 믿음의 결단의 결과입니다. 그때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민족들이 말살될 위기 가운데, 진멸될 위기 가운데 이렇게 완벽한 은혜로 인도받는 역사를 보세요. 날짜 정해줬어요. 십이월 마지막 달 십삼 일에 백이십칠 개 도에 있는 모든 유다 민족들을 어린아이들 할 것 없이 다 죽여라. 꼭 사무엘이, 아니 사울이 아말렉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어린아이들까지 다 죽여라 하듯이 똑같은 하나님이 내린 명령을 하만이가 유다 민족들에게 지금 내려가지고 죽이기로 돼 있다니까요. 진멸하기로. 하나님이 계획하고 끌고 가는 민족을 아무리 사단이 가진 궤계를 부리고 인간이 악한 계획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줄 확신합니다. 오늘 이 시대가 하나님의 계획을 말살시키려고 하는 계획들만 나와요. 하나님의 선한 일을 막으려고 하는 계획들만 나오는 시대입니다. 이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직 믿음의 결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믿음 안에서 기도의 힘을 얻어야 돼요. 성령에 의지해야 돼요. 기도하고 결단하는 발걸음에 오늘 이 아침도 하만이의 장대에 만들어 놓은 장대, 하만이가 목이 달리듯이 사단의 악한 계획이 완전히 무너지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성취되어지는 복된 하루의 시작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신 귀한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 하만이가 만든 장대 위에 하만이가 달린 것처럼 사단은 가진 궤계를 부리며 나와 가정과 교회와 이 시대를 향하여 함정을 파놓고 빠지기, 빠지기를 소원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완벽한 섭리하심 손길은 모든 흑암 저주 악한 영들의 세력을 완전히 꺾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당당하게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더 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확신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